부산국제영화제에 참가했던 영화 감독들이 한뜻으로 뭉쳤습니다. 역대 부산국제영화제 참가 감독들은 24일 서울 종로 서울 아트시네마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부산시는 영화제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보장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영화감독 김조광수, 김동완, 이송희일, 홍석재, 이수진, 박서경, 부지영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감독 146명이 서명한 성명서를 통해 문화는 다름을 아름답게 보는 시선과 무엇이든 말할 수 있다는 원칙 안에서 꽃 피울 수 있다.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는 것이 문화예술 지원의 숭고한 전제이며 보편적 이해라며 부산시는 영화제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보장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영화제에 대한 어떠한 간섭과 부당한 압력에도 굴복할 수 없다. 영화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의 열정과 함께 부산국제영화제를 지켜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는 지난 2014년 영화제에서 부산시가 영화 다이빙벨 상영을 취소할 것을 요구하고 이에 집행위원회 측은 상영을 강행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한편 지난 21일에는 한국영화제작가협회 등 9개 영화단체로 구성된 부산국제영화제 지키기 범영화인 비상대책위원회는 부산시가 영화제의 독립성, 자율성을 계속 침해한다면 올해 부산국제영화제 참가를 전면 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